오늘 이제 수도권 아파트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제가 뭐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, 네, 또 이런 곳 실거주하면은 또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. 이거 뭐 수원인데요. 예, 수원 영통이라는 곳이고, 제가 사실 여기는 뭐 방송에서 여러 번 좀 말씀드린 지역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영통에 있는 벽조골 구단지 주공 아파트라는 곳이고, 뭐 면적도 전용 열일곱 평이라서 면적도 뭐 괜찮고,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 신혼부부들이 실거주하기에 좀 영통 쪽 이쪽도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, 한번 지도를 봐볼게요. 지도를 펴서 한번 영통 쪽을 보시면은 그 지금 영통 쪽이 이 영통역, 그 다음에 이쪽 망포역, 그 다음에 청명역 이래가지고 어, 청명역부터 이 황골마을 이쪽부터 시작을 해서 아파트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엄청나게 아파트 밀집 단지고, 이쪽 영통역 쪽으로 이쪽이 이제 학원가가 좀 있거든요. 네, 학원가가 좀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살구고마을, 뭐 서근해마을, 벽적고마을, 그래서 망포역 이렇게 있고, 망포역 아래쪽으로도 어마무시하게 아파트가 많죠. 이 가운데에 빈 게 뭐냐면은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은 공업지역으로 나와 있고, 예, 쭉 확대를 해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삼성입니다. 예, 꽤 오래됐죠. 예, 삼성이 있고, 뭐 우리나라 하면은 뭐 삼성이 일 등이니까 정말 어마무시한 일자리와 어마무시한 이런 주거타운이 형-, 형성되어 있는, 네, 그런 곳이고, 실제로 삼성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거주를 많이, 예, 하고 계십니다. 뭐 이쪽 지역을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, 그래서, 어, 이쪽에 있는 아파트고, 어, 지금 경매 물건을 보시면은 음, 벽적고마을이 일단은 지어진 지는 구십구 년이니까 한 이십오 년 정도? 네, 이 정도 됐죠. 그리고 세대수도 여기가 세대수 꽤 많거든요. 예, 천이백 세대. 그래서 이쪽 지역들이 전부 다 세대수가 굉장히 많아요. 옆에 구단지도 천 세대, 여기 천이백 세대, 이렇게 확대해보면은 뭐 삼백 세대도 있지만은 여기 사백 세대, 또 위쪽 가면은 진흥 여기 천육백 세대, 그리고 이쪽이 중학교도 있고 건너편에 초등학교도 있고, 지하철도 망포역이랑 영통역 사이고, 그리고 야, 영통역 같은 경우에는 또 인덕원 동탄선이 지금 이제 만들어지고 있죠. 그래서 이쪽은 뭐 지금도 괜찮고 저는 앞으로도 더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. 뭐 주거도 그렇고 이쪽 영통 쪽에는 약간 좀 상권도 괜찮고, 또 바로 위쪽에는 삼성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일자리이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내 집 마련을 좀 하고 싶다, 예, 또 이쪽 근처에 직장이 있으시다, 예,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영통, 뭐 망포, 뭐 청명 이쪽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권리분석 보시면은 간단하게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소유자 점유 사용 물건이거든요. 그래서 권리 분석상으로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. 어, 이천십삼 년도에 증여를 받으셔서 가지고 있다가 지금 말 그대로 음, 대출을 못 갚아서 나온 물건입니다. 예, 그래서 권리 분석상으로도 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. 네이버 시세를 봐볼게요. 네이버 시세를 보시면은 일반 매매로 봤을 때 아까 전용 오 구였으니까 매매로 봤을 때 일 층이 사억 천 정도 되고, 실제로 실거래, 실거래를 봤을 때도 굉장히 이게 매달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. 지금 봤을 때만 하더라도 조금 괜찮은 건 한 사억 칠천까지도 가고, 조금 저층은 사억 천 정도, 네, 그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매달 거래가 꽤 있죠, 그래도. 네, 그래서 지금 경매물건 같은 경우에는 신건에 사억 칠천에 나왔으니까 십오 층인데, 그러면은 이십 층 중에 십오 층 정도니까 뭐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고, 지금 물건은 구백사 동이죠. 지금 동마다 층수가 좀 달라 보이거든요. 그럼 우리는 구백사 동을 봤을 때 이십 층이죠. 예, 이십 층이니까 탑층은 아니니까 뭐 전반적으로 괜찮다. 구백사 동이면은 음, 이쪽이죠. 그래서 뭐 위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하철역 인근에 천 세대 이상 아파트. 네, 그리고 이것도 예전에 보면은 이게 거의 오억 오천, 뭐 많이 갔을 땐 육억까지도 갔네요, 실거래가. 네, 근데 지금 사시면은 음, 이거 한번 유찰돼야 될 거예요. 예, 유찰돼서 어, 제가 볼 때는 십오 층이니까 한 삼억 후반 정도면은 괜찮게 사지 않을까. 예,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뭐, 이 동네도 어, 일단 한번 좀 현장을 많이 가보세요. 이게 이제 한번 유찰은 될 것 같긴 하고, 뭐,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 오를지는 이제 뭐, 저도 확실히 모르겠지만은, 실제로 현장 임장을 가보면은 분위기가 괜찮거든요. 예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아파트가 많이 밀집되어 있고 지하철역 있고 여기 뭐 홈플러스라든가 여러 가지 상권도 괜찮지 않습니까? 예, 실제로 가보면은 더 괜찮거든요. 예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수도권에 내 집 마련을 좀 하고 싶으시다. 예, 그러면은 좀 이렇게 아파트 밀집돼 있고 대단지에 학교도 있고 일자리도 있고, 어, 어떻게 보면 입지적 조건으로는 빠지진 않거든요. 이쪽 수원 영통 이쪽이. 그래서 아파트 연식이야 뭐 한 이십오 년 됐으니까 이거는 안에 어, 리모델링 하면서 살면은 제가 볼 때는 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음, 소유자가 살고 있으니까 뭐 크게 명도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것도 내가 좀 해결하기 나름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똑같은 것도 어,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해결을 하냐, 예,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어, 좀 음, 경매로 좀 저렴하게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완전히 뭐 내가 원하는 그 이상으로 저렴하게 받을 수는 없겠지만은 내 집 마련하기에는 일반적인 일반 매매 물건보다는 좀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건 팩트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뭐 저층이 사억 천이니까 한 삼억 후반이나 사억 초반에 받아서 요즘에 거래되는 물건들도 지금 뭐 중층 기준으로도 사억 오천까지 가니까 요즘에 이거 내부 인테리어 하는 비용도 조금 들긴 하거든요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주하신 지가 십 년 이상이 되셔서 아마도 내부 인테리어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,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래서 좀 이런 쪽으로 어, 실거주 마련도 좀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. 예, 그래서 음, 내 집 마련 좀 하시는 분들은 좀 영통 쪽도 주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, 어, 사실 내 집 마련하기에 좋은 지역들이 몇 군데 이렇게 있거든요. 제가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좀 자주 언급해 드리는 지역도 충분히 괜찮고, 또 내가 실제로 현장을 다니다 보면은 괜찮은 지역들이 어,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지역들도 좀 차근차근 임장도 가시면서 어, 내가 똑같은 돈이 있다면은 나라면은 어디를 해야 될지 좀 그런 것도 전반적으로 좀 따져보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저라면은 똑같은 돈이 있다면은 어디로 갈지 계속 고민을 하고 또 당연히 현장도 가보고 좀 계속 그렇게 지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다들 어, 너무 뭐 집값이 떨어지기만 바라기보다는 똑같은 돈으로 지금 상황에서 나라면 어떤 선택을 할까? 네, 좀 그런 쪽을 계속 생각을 하시고 행동을 하시고 또 현장도 나가 보시고 그러면서 어, 조금은 더 괜찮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한번 영통 쪽, 예, 전반적으로 빠지지 않는 입지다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은 예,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